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루비다육의 묵은둥이 아이들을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쁜 아이들이 엄청 많고요. 네, 신상으로 들어와 있는 아이들도 많답니다. 꼼꼼히 보시고 또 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계양 일동 동사무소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만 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구독이라는 글씨가 빨간색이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뮬란이, 뮬란이 어, 작은 사이즈 뮬란이 있습니다. 여기 작은 사이즈 뮬란, 색깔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뮬란입니다. 예, 가격은 만원씩입니다. 여기 뮬란이 이렇게 있고요. 또 여기는 또 이런 아이가, 예, 토멘토사라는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토멘토사. 예, 털이 보송보송하게 붙어 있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토멘토사. 이 아이 엄청 자구를 많이 올리고 있네요. 자구들이 엄청 나오고 있는 토멘토사는 가격이 오천 원이라고, 어, 구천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격 구천 원입니다. 토멘토사 구천 원이고요. 여기는 프릴입니다. 프릴. 프릴이 멋있게 들어가 있는 프릴이 이렇게 있고요. 얼굴은 어, 외두로 있는 아이도 있는데 이건 또 두 쌍두네요. 여기 또 돌기도 멋있게 나오고 있고, 돌기가 멋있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프릴이 있고요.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네, 홍포도가 있고요. 홍포도, 홍포도가 요즘에 네, 이 아이가 자구를 엄청 바글바글하게 올려가지고 요런 아이는 또 키우는 재, 재미가 있습니다. <laughs> 자구를 잘 달아줘가지고, 네, 요렇게 자구를 옆에서 엄청 나오고 있죠. 네, 이 아이들 가격은 또 오천 원입니다. 가격도 착하네요. 여긴 또 이런 레몬로즈 금이, 오, 레몬로즈 금입니다. 이 아이도 자구를 엄청 잘 달아줍니다. 여기 밑에서 옆에서 지금 여기 얼굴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오, 자구 나오고 있, 있는 게 보이죠. 이 아이가 어, 잎장 로제트가 아주 딱딱해지면서 엄청 단단하게, 보기에는 흐물흐물하게 보이죠. 예, 엄청 단단하게 크는 아이입니다. 예, 레몬로즈 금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는 또 트롬소가 새로 왔습니다. 트롬소. 예, 트롬소의 특징은 이렇게 잎장, 속잎장이 빨갛게 이렇게 물드는 이런 아이입니다. 트롬소. 예, 백분을 뽀사시 바르고 있고요. 이렇게 멋있죠. 이 아이 또 은근히 멋있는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예, 트롬소 한번 켜보시고요. 속에서부터 이렇게 빨개지는 그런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오, 이 아이는 진짜 녹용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예, 꽃대를 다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꽃대를. 꽃이 향기가 조, 좋은 아이라고, 예, 소문이, 소문에 의하면 <laughs> 꽃 향기가 너무 좋은 아이고요. 예, 지금 꽃이 피려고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꽃대를 올리고 있는 녹용금입니다. 금 이렇게 있고요. 예, 요런 아이 가격도 착하게 나왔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밥도 많은데요. 밥도 엄청 많죠. 포트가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습니다. 포트 십이 센티미터 포트인데 지금 밥이 꽉 차 있습니다. 예, 녹용 육천 원이고요. 오, 선세이션 있습니다. 선세이션 얼굴 삼 도짜리 선세이션은 육천 원이고요. 또 아방가르드 얼굴 삼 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아방가르드. 여기는 또 마커스입니다. 마커스 금입니다. 백금. 마커스 백금. 예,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핑크톤으로 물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좀 단단합니다. 단단해요. 제가 만지, 만지고 싶어도 만지지 말라 그래서 <laughs> 못 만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천천히. 미셀로사입니다. 미셀로사 입장 로제트가 통통하고 라인은 또 이렇게 멋있게 그리고 있는 미셀로사가 팔천 원입니다. 연봉 군생이 있고요. 연봉 군생 가격은 만원씩입니다. 연봉 군생 이렇게 얼굴수가 많은 연봉 군생이 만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이런, 와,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는 에스메랄다 철화입니다. 에스메랄다 철화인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한 이런, 밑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는 부채꼴 모양이, 예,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들지도 못하겠네요. <laughs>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멀리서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요 앞에 부분은 철화가 얼굴이 지금 또 엮여가고 있고요. 뒤에 부분은 철화에서 얼굴, 어, 이렇게 풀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이렇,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사이즈가 좋고, 예, 멋있죠. 요런 화분은, 요런 아이는 멋진 화분에 심어주면 진짜 완전 작품이겠죠. 작품. 사이즈도 커가지고요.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서, 예, 지금 <laughs> 자가, 자로 잴 수가 없습니다. 엄청 멋지죠? 예, 여긴 또 엑스, 익스팩트리아 철화가 있고요. 익스팩트리아 철화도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가 왔습니다. 어, 또 이게 이 아이가 물이 이렇게 빨갛게 들면 진짜 이쁘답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죠. 예, 익스펙트리아 철화도 아주 달달 묵으면 진짜 이쁘죠. 예, 가격도 착하고요. 이 아이는 가격도 착하고 이쁘기까지 한 아이입니다. 익스펙트리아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실큐 군생이 있고요. 실큐 군생입니다. 실큐 군생. 아, 이거 이렇게 달달 묵어가지고요. 얼굴도 짧아져가지고, 오, 색깔도 이쁘고 너무 이쁘죠. 실큐 군생. 얼굴도 자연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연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면 적심자리 안 보이죠? 오, 너무 멋있죠? 이 아이는 가격이 이만 팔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미율이라는 아이고요. 미율. 미율도 어, 약간은 피멍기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율 두 개가 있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여기 박하장 멋있는 아이가 한 개 있고요. 박하장. 패러독스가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아까 더 있었는데. 구천, 만 원입니다. 예. 사라임에 있고요. 사라임에 얼굴 두 개짜리 팔천 원입니다. 사라임에. 아, 네, 여기는 수자나에, 수자나에가 있습니다. 수자나에. 예, 이 아이가 꽃이, 꽃향기가 너무 좋고요. 이 아이는 진짜 하나쯤 꼭 길러보시고요. 수자나에랍니다. 엄청 달달 묵으면서, 예, 잎장도 짧아지면서 크면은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 아이. 예, 꽃도 지금 다 피려고, 예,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꽃대를 물고 있는 꽃향기가 좋은 수자나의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예, 여기는 옥연이고요. 옥연. 옥연이 이렇게 또 매력 있는 아이죠. 이 아이도. 예, 늘어지는 수영을 하는데요. 너무 멋있답니다. 이 아이도 한 세네 포트 합식해서 풍성하게 해놓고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예, 요 녹색 알갱이가 너무 멋있는 아이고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또 요런 아이가 또 새로 왔습니다. 요런 아이. 어, 바리바타라는 아이입니다. 바리바타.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약간은 또 꽃대를 물고 있는 것 같죠? 송, 음, 여기 꽃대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털도 뽀송뽀송 나와 있는 게 특이합니다. 예, 저는 처음 보는 이런 아이, <laughs> 예, 처음 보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털이 포송포송한 사이에서, 어, 꽃대를 슬그머니 꽃대를 내, 어, 내밀고 있고요. 이렇게 멋있습니다. 오, 로제트 이 아이는 참 멋있네요. 아주 층도 촘촘하게 올라가고, 예, 아주 묵었나 봅니다. 예. 이렇게 바리바타라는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
코페리가 있고요. 삼천 원입니다. 코페리. 코페리 있고요. 고초 군생 있고, 고초 군생은 삼천 원이고요. 코페, 코페리도 삼천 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이런, 어, 무지개 염자죠. 무지개 염자 금입니다. 무지개 염자. 목대가 이렇게 좋은 무지개 염자, 예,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이렇게 무지개 염자가 있고 꽃염자가 있습니다. 여기는 꽃염자고요. 꽃피는 염자입니다. 사이즈가 좋은 꽃피는 염자. 목대가 이렇게 굵게 있는 꽃피는 염자고요. 지금 꽃대는 아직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 오, 여기도 무지개 염자네요. 여기 한, 한쪽은 무지개 염자고 여기는 꽃염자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쪽으로 지나갈게요. 이쪽으로 살짝 지나가겠습니다. 여기 마디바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 삼만 원짜리고요. 여기는 마커스 구천 원짜리가 있고요. 마커스 따글따글 묵었습니다. 돌덩이처럼 돌덩이처럼 딱딱한 구천 원짜리 마커스고요. 여기는 또 마디바 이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 네, 여기는 라울입니다. 라울. 오, 라울이 이렇게 멋있죠. 맑은 톤이고 라울이 아주 수형이 소복하게 아주 박공기 수형으로 하고 있는데요. 너무 멋있네요. 예, 여기는 살짝 핑크톤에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수형이 멋있는 라울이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라일락 있습니다. 라일락 얼굴에 삼 도 있는 라일락이 군생으로 된 라일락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네, 포토시나가 있는데요. 어, 얼굴이 얼큰이네요. 포토시나 엄청 묵었는지 얼굴이 촘촘하고 층도 높고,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포토시나 이렇게 생긴 얼굴 두 개짜리 포토시나는 만 오천 원입니다. 폴본베르크 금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는, 예, 얼, 얼굴 한, 한두죠. 한두 얼굴 애두짜리 폴본베르크 금 한 개 남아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이고요. 예, 한 개 남아 있고요. 또 하이트 팜 얼굴이 삼 두로 되어 있는 하이트 팜입니다. 예, 이렇게 생긴 하이트 팜 이만 원이고요. 와, 이 아이는 엄청 얼굴이 많네요. 이렇게 얼굴 많은 하이트 팜 이만 원입니다. 여기는 또 파라, 파리고나가 또 새로 신입으로 왔습니다. 파리고나. 와, 얼굴이 둘, 넷, 어, 얼굴 꽤 많은데요. 가격이 엄청 착하게 들어왔네요. 이만 원이라고 돼 있고요. 목대는 이렇게 굵게 있습니다. 목대는 자연으로 보이고요. 자연으로 이렇게 자연으로 보이는 목대 굵은 파리고나가 가격 착하게 들어왔네요. 아주 엄청 고급진 아이죠. 피멍기가 들어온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가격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예, 있을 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는 또 파리고나 이렇게 살짝 더 큰 사이즈 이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두 개가 있, 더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좋고요. 이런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는 또 사만 원입니다. 여기 엄청 사이즈 좋은 아이인데요. 사이즈가 엄청 좋죠. 피멍이 완전히 매력 있네요. 이 아이는 피멍이, 피멍기가 주근깨처럼 완전 부, 완전 주근깨처럼 이렇게 피멍이 들어 있습니다. 완전. 예, 파리고나 가격은 이 아이는 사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어, 사이즈는 한 삼십 센티미터는 넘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훨씬 넘는 파리고나 사만 원이고요. 오, 요런 아이가 또 새로 왔나 봅니다. 요런 아이. 요런 아이는 누굴까요? 이름표가, 어, 에스피네요. 에스피. 이름표가, 이름표는 없습니다. 에스피인가 봅니다. 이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특이하죠? 피멍이 속립장서부터 들기 시작했습니다. 빨갛게, 예, 이렇게 생긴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 백봉 교배종이 엄청, 어, 큰 백봉 교배종이 하나 있습니다. 가격은 육만 원짜리입니다. 네, 요거 요 아이는 또 시-, 런요니가 새로 신입으로 왔네요. 아, 이쁘죠? 어, 너무 이쁜데요. 런요니. 아, 요 아이가 또 물이 들면 얼마나 이쁠까요? <laughs> 놀놀하게 바뀌면서, 예, 이렇게 군생입니다. 대품, 완전 대품입니다. 예, 이렇게 목대는 얼마나 있나요? 목대가 이렇게 굵게 있습니다. 목대가. 어, 목대가 이렇게 굵게 있는 런요니가 새로 신입으로 왔고요. 적심인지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런요니 대품 군생, 예, 삼만 오천 원이고요. 한 개 있습니다. 여기는 C 플러스, 예, C 플러스가 있고요. 이 아이도 물, 물이 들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네, C 플러스도 물이 들면 참 이쁜데 지금 초록초록합니다. 예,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네, 여기는 또 레몬 스위티가, 어, 너무 이쁘죠. 레몬 스위티. 예, 레몬 들어가는 아이들이 진짜 이쁘답니다. <laughs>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레몬 들어가는 아이들이 아주 이쁘고요. 고급스럽고, 예, 엄청 고급지고, 목대도 있는 레몬 스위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예, 여기는 또 이런 로치가 있고요. 로치 따글따글 묵어가고 있는 로치입니다. 얼굴도 많고 로치는 만 이천 원이네요.
네, 여기는 또 이런 킹 마이더스가 완전 대품이, 네, 킹 마이더스 대품이 엄청 큰 얼큰이 대품이 들어있네요. <gasps> 와, 얼굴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킹 마이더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어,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얼굴이 엄청 많아가지고 한 삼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삼십 센티미터. 얼굴, 얼굴 수는 셀 수도 없이 많고요. 예, 킹 마이더스 화분은 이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가격 삼만 오천 원이고 두 개 있습니다. 요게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여기는 또 킹 포세이스, 킹 포세이스? 킹 포세이든, 킹 포세이돈이라고 합니다. 킹 포세이돈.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 군생입니다. 킹 포세이돈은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gasps> 칠두, 팔두, 모주까지 팔두입니다. 와, 엄청 멋있죠? 예, 이렇게 생긴 킹 포세이스가 가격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이런 파스텔 철화가 있고요. 파스텔 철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파스텔 철화. 이 아이는 쌩얼도 조금 달려있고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예, 요런 아이도 있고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도 있고요. 또 이런 레몬로즈 철화가 있고요. 레몬로즈 철화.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요. 앞에는 쌩얼이 큰 얼굴 한, 한 개 있고 뒤에가 이렇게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 오, 너무 괜찮죠, 이 아이? 쌩얼, 오, 뒤에도 쌩얼 하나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레몬로즈 철화는 만 삼천 원이고요. 또 레몬로즈가 있고요. 레몬로즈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레몬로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는 블루 컬츠 있습니다. 블루 컬츠 얼굴 사 두짜리 블루 컬츠. 예, 이렇게 목대에 있는 블루 컬츠 가격은 어, 오만 원이라고 돼 있고요. 예, 마카디미아가 있고요. 마카디미아 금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는 마카디미아 금. 예, 이렇게 생긴, 음, 이쁜데요. 이쁘죠? 얼굴은 오두로 돼 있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는 실키 금이 있고요. 실키 금. 어, 금이 잘 들어가 있네요. 어, 완전 복륜으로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네, 실키 금입니다. 가격은 이만, 아, 삼만 원이라고 돼 있고요. 어, 이쁜데요.
네, 여기 있는 아이들은 또 묵은둥이 라울금이 있습니다. 묵은둥이 라울금입니다. 네, 가격 이만 원이고요. 수형 멋있고 아주 따글따글 묵었습니다. 묵은둥이 라울금 이렇게 있고요. 네, 덜 묵은 아이들은 만 원인데 이렇게 약간 묵은둥이들은 이만 원이네요. 두 종류의 라울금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또 마룬힐이 있고요. 마룬힐. 오, 이 아이도 색깔이 참 오묘하고요. 이쁘답니다. 이렇게 자주빛을 내고 있는 마룬힐 가격 만 이천 원이네요. 네, 가격 대비 너무 좋고요. 여기는 헤르메스, 헤르메스 이렇게 있고요. 헤르메스 이 아이는 가격이 만 이천 원이고요. 색깔이 참 오묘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멍기로 헤르메스 만 이천 원입니다. 어, 파랑새 군생 한 개 있습니다. 파랑새 군생입니다. 얼굴 수가 엄청 많죠? 네, 파랑새 군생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얼굴이 엄청 많고 따글따글 묵어가고 있고, 예, 백분 뽀사시 올리고 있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이고요. 또 이런 맵이나 금이 한 개 있고요. 맵이나 금 사이즈 좋고 자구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 맵이나 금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런 아이 가격 대비 너무 괜찮습니다. 얼굴수가 엄청 많아 가지고요. 네, 아들 군생이 있고요. 아들 군생, 아들 군생입니다. 얼굴수가 많고요. 어, 아들 군생이 이렇게 얼굴이 많답니다. 어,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또 피치민트가 있고요. 피치민트. 아, 고급스러운 색깔을 띠고 있는 피치민트입니다. 얼굴수는 오두, 사두 이렇게 있습니다. 오두, 사두. 예, 이렇게 있는 피치민트 색깔도 이쁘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어, 너무 이쁘죠? 피멍기가, 어, 피멍기가 엄청 매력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피치민트고요. 색깔 너무 이쁘죠? 고급스럽죠? 예, 얼굴 사두 이렇게 있고요. 가격 삼만 원입니다. 너무 이쁘죠? 여기는 페, 어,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가 묵어서요. 따글따글하고 지금 밑에서는 송알송알 자구들을 많이 올리고 있고, 예, 묵은둥이가 돼야만이 이렇게 핑크톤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예, 물이 들어가고 있고 묵었습니다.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 세 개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폴리 린제아나인데요. 와, 따글따글하게 아주 돌덩이처럼 단단한 폴리 린제아나 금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 두 개 있습니다. 여기는 블랙 블루 하나 금이 있고요. 블랙 블루 하나 금입니다. 여기 금기 좀, 오, 금이 <laughs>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아이가 있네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블랙 블루 하나 금은 이만 삼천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어, 라탐철화가 있고요. 라탐철화는 칠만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라탐철화. 예, 쌩얼이 또 포인트로 있는 라탐철화 칠만 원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라탐철화는 조금 몸값을 하더라고요. 어, 미라클 금도 있네요. 여기 미라클 금. 미라클 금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는 가격이 삼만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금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미라클 금 삼만 원입니다. 와, 멀로철화 있네요. 멀로철화. 어, 멀로철화. 어, 제가 좋아하는 멀로철화. 네, 쌩얼도 있고, 네, 쌩얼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멀로철화가. 어, 얼굴이 얼큰이, 얼굴, 얼굴 쌩얼 두 개 양쪽에 이렇게 있고요. 어, 괜찮은데요. 와, 이 아이가 철화가 풀리면 얼굴이 몇 개, <laughs> 어마어마하게, 어, 많아질 텐데. 오야. 오, 괜찮은데요, 이 아이. 어, 원로철화 삼만 원입니다. 소인제 금이 칠천 원짜리가 있고, 만이, 아, 만 육천 원짜리가 있고요. 어, 소인제 금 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